뻔한 건 싫잖아요. 저 생각부터가, 발상부터가 남다르다는 겁니다. 이러니까 젊어 보이고 자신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four in one입니다. 케어셀라의 엣지 크림으로 트렌디한 뷰티 관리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요새 홈스테틱 굉장히 많이 유행이죠. 집에서 쉽게 관리하실 수 있는 멀티크림 소개해드릴게요. 사실상 뻔한 건 싫잖아요. 저는 이 제품이 뭐니 뭐니 해도 좋았던 건 이거였어요. 생각부터가, 발상부터가 남다르다는 겁니다. 하이드롤라이즈드 해면 삼만 피피엠을 첨가했어요. 이 해면이요, 확대를 해서 보면요, 미세한 침 모양을 띠고 있어요. 얼굴에 만났을 때 자연스럽게 각질 제거를 도와준다는 거죠. 아무래도 좀, 어, 이거 내가 받아봤던 거랑 좀 다른데? 이질감은 생기실 수 있어요. 그런데요, 발라보시면 그 느낌이 굉장히 신기해요. 체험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거는 영양이잖아요. 나무도 물과 거름을 잘 줬을 때 잎이 풍성한 것처럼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영양을 가득 주어야 혈색이 좋아진다는 거죠. 스위스 란사의 디펜시를 첨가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궁금해하실 제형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디자인 용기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블링 블링 고급스럽게 예쁜데 보세요. 딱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아요. 부들부들하면서 발림성도 이렇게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소리 짝짝 들리세요? 좋은 영양 들어있는 것 같죠? 보습력도 좋아요. 올리브 오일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요, 우리 리프팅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하잖아요. 열매가 탱글탱글하고 음, 먹음직스러운 것처럼 피부도 탱글탱글해야 좀 더 젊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탄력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열일곱 개 특허받은 아미노산을 넣어놨습니다. 거기에 아데노신까지. 이러니까 하, 젊어 보이고 이러니까 자신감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첫 번째 각질 제거로 우리 피부 표면 정리했고요. 두 번째 영양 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습을 한번 싹 입혔죠. 마지막 리프팅까지 탱글탱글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four in one이니까요. 케어셀라의 엣지 크림으로 트렌디한 뷰티 관리. 이제는 샵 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에서 집에서 바로 해보시기 바랍니다.